아, 죽겠네 진짜. 뒤에 거 잘라주세요. <laughs> 컷! 컷! 쓰지 마세요. 쉽지 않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을 좋아하는 유주영입니다. 사람에게 관심이 많고 사람의 그 각자 인생에서의 어려움이 생겼을 때 잘 극복하는 지혜들이 있는데 그거를 듣는 거를 좋아해요. 그 경험을 듣고 그 경험 속에서 제가 좀 배우는 거죠. 입시 원서를 쓰게 되면서 이렇게 목사님하고 의논하던 중에 사회복지 쪽이 잘 맞을 것 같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사회복지를 잘 왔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대학교 2학년 때 법제 교육을 받았을 때인데요. 그때 저를 가르쳤던 교수님이 기독교 사회복지론이라는 과목을 처음 만들었던 교수님이셔가지고 성경에서 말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조금 마음에 담고 있었었는데 그 성경에서 말하는 어려운 사람들 돕는 직업으로 참 적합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신을 갖고 그때부터는 흔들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사회복지에서 말하는 다양한 도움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질병으로 인해서 위급한 어려움에 놓이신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사회복지 중에서도 특수한 분야에 노력을 해서 전문성을 조금 더 확립을 하고 싶어서 의료사회복지사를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임상을 집중해서 환자를 좀 제대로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상담을 하게 되면 어느 병원에 다녀오셨는지 환자분한테 묻게 되는데 서울재활병원 거기 갔다 왔는데 거기 엄청 좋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아, 그래? 서울재활병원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환자분들 이렇게 좋다 하는데 환자분들이 좋다고 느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에 가서 내가 임상가로서 제대로 사회복지를 조금 더 집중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상담가로서의 역량을 좀 키워보자 이런 생각으로 여기를 지원하게 되었어요. 질병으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치료도 하셔야 되고 또 6개월간의 재활치료를 하고 퇴원하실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재활 사회복지 상담은 입원과 동시에 시작하는 것이 맞다라고 교과서에 나와 있거든요. 그럼에도 환자분들을 만나보고 환자분들 뭐 성향이나 성격이나 아니면 가족 상황에 따라서 이 설득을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고 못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회진을 돌면서 <laughs> 때를 기다리면서 이분은 언제 받아들일까 하는 걸 기다리기도 하고요. 일단은 치료가 끝이 아니라 치료 기능 수준이 올라온 다음에 또 가정과 사회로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치료는 치료대로 하시면서 동시에 퇴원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제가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장애 등급이나 요양 등급이나 집 개조하는 거나 돈을 냈던 병원비를 돌려받는 방법을 알려준다 하고 어떤 서비스를 이야기를 하면서 상담을 하자 이렇게 설득을 하는 편이긴 합니다. 사회복귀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입원과 동시에 상담하면서 사회복지 제도를 신청하고 지역사회 연계를 하고 이런 전반을 다 사회복귀 프로그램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고요.
비정기적으로 음악회나 아니면 크리스마스 때 환자분들 위해서 병원 안에서 즐겁게 놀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고, 퇴원 직전에 경제적으로 좀 어느 정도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린하우스라고 해서 집을 개조해드리는 프로그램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집 개조가 필요한 이유는 편마비가 보통 오게 되는데 환경을 개선해가지고 이 환자분이 집 안에서는 적어도 장애를 느끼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참여하셨을 때 좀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개조하는 비용과 설치까지 저희가 다 컨트롤해서 뭐 업체 선정이라든지 옷장 설치 같은 거는 저랑 윤민영 선생님이 직접 드릴 갖고 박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일 처음에 보호자분한테 말씀드리는 건 버리는 거예요. 장기간 입원 치료를 하다 보니까 살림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묵은 살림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최대한 버리게 하는 거. 그 다음에는 환자 동선에 맞게 재배치하고 그 나중에 바라든지 물건을 산다든지 이런 설치를 해드리는 그런 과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원데이 클래스는 퇴원 교육이라고 얘기하는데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한테 반나절 정도 환자 치료 시간에 직접 들어와서 담당 치료사나 담당 사회복지 담당 의사 선생님한테 어떻게 환자를 케어하고 또 가구를 어떻게 배치하고 또 어떻게 도와줘야 되고 환자분이 어떤 걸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지에 대해서 교육하는 서울재활병원만의 그런 퇴원 교육입니다. 처음에는 상담 1시간 내는 것도 어려운데 반나절 있으라니까 도대체 뭔가 하고 오시긴 하시는데, 오시고 나서 교육을 받고 환자 상태를 알게 됐을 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면회 왔을 때보다 더 잘하는, 옷을 더 잘 입고 양치도 더 잘하고 또 잘 걷는 모습을 봤을 때, 환자의 회복된 모습을 보게 됐을 때 안심을 하게 되고 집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도와줘야 되는가를 좀 더 실질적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되게 만족해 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개입을 하면은 친해질 시간, 라포를 형성할 시간이 있고 또 거기에 맞추어서 환자에게 애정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알려드려야겠다, 혹은 뭐 어떤 좋은 서비스를 제가 발견하게 됐을 때 이 환자한테 이거 소개해줘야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좀 끝에 가서 하거나 아니면 급하게 퇴원하시게 되었을 때는 좀 뭔가 급하게 짐을 싸는 듯한 느낌으로 핵심적인 건 해드리지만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아내분의 질환이 좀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고 아직 질환으로 인한 충격 이런 것들이 있으셔가지고 저한테 진짜 고함을 치셨어요. 상담 안 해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정말 이렇게 고함을 치셨었는데, 제가 웬만한 환자분들은 처음에 뭐 좀 안 좋더라도 제 편으로 거의 만드는데 처음에 그렇게 딱 하니까 무안하더라고요. 포기는 안 하고 젊으시고 자제분이 세 분이나 계셔가지고 아내분이 아프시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필요하실 텐데 필요하실 텐데 하면서 계속 지켜봤죠. 때를 기다렸죠. 의사 선생님한테도 부탁하고 치료사 선생님한테도 부탁해서 사회복지 상담 해봐라 한번 그렇게 해가지고 상담을 하시게 되셨죠. 처음 딱 들어왔을 때 저한테 고함 치셨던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상담을 열심히 참여해야겠다라는 동기가 있어요. 사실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시고 거기에 맞춰서 제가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린 게 잘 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사례였어요. 그분 결국에는 사회복지 제도도 다 신청하시고 그린하우스도 다 신청하시고 낮병동 퇴원하셨어도 무슨 일이 있을 때 장애인 활동보조 어떻게 구해요? 뭐 업체 알려주세요 이런 거 하는 것까지 정말 저를 다 너무 잘 이용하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정말 잘 마무리했던 그런 환자분이 생각이 납니다. 발병 전에 근무하셨던 곳에 직책을 불러드린다든지 이름을 불러드린다든지 환자가 아니라 발병 전에 삶을 살던 환자의 이름으로 불러주는 걸 일단은 처음에 하고요. 이지선 병원장님의 스승님이신 박창일 원장님이 저한테 해준 말씀이시거든요. 환자한테는 이름을 불러주는 거야. 환자 붙이지 말고 사장이었으면 누구 사장님, 김 사장님 뭐 이렇게 하면은 환자분들이 되게 좋아하신다는 얘기를 들어서 그 뒤로는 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머니라고 하기보다는 뭐 주영씨, 뭐 미자씨 이렇게 장난처럼 불러줬을 때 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한 가지만 뽑으라고 하시면 팀워크일 것 같아요. 지금 6년째 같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 성향이 정반대, 다 정반대의 성향이거든요. 근데 너무 상호 보완이어가지고 제가 못하는 부분이 윤민영 선생님이 도와주고 윤민영 선생님이 못하는 부분 제가 해주고 하다 보니 명수는 두 명이지만 너무 완벽한 팀이다. 저는 그렇게 자부합니다. 병원 인증을 할 때 사회복지에 대해서는 규정이 구체적이지 않거든요. 저희 병원이 어쨌든 사회복지의 이미지를 갖고 있고 이윤 추구보다는 조금 어려우신 분들한테 의료비 지원도 해드리고 외부 지원도 따와서 또 지원도 해드리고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저희 병원을 사실 자랑하고 싶었어요. 1년치 파일을 가져왔는데 두 꾸러미가 되더라고요. 의료비 지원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딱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의료비 지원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는데 윤민영 선생님 말도 안 했는데 그 수레에서 의료비 지원 서류를 착 찾아갖고 착 펼쳐갖고 의료비 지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 너무 그거는 짠 것도 아니고 나 이거 할 때 펼쳐줘 이것도 아닌데 너무 센스가 너무 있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병원에서 이거 인증받는 이 자리에 들어와서 이걸 봐야 되는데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 정말 약간 소름이 돋으면서 너무 잘 맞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뭐라고 하지? 좀 오글거리네요. 하나뿐인 저희 부서의 동료이자 같은 필드를 동행하고 있는 민영쌤, 6년 동안 함께 해줘서 고맙고 지치지 않는 힘과 즐거운 마음으로 또 남아있는 시간들을 함께 해봅시다. <laughs> 일단 끈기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좀 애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사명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단기간에 취득할 수 있지만 필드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시는 분들은 소수이거든요. 그만큼 끈기와 사명감과 이런 열정들이 없다고 하면은 지속할 수 없는 그런 직업인 것 같아서 대화가 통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 그리고 사회복지사는 중요한 존재이지만 치료의 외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사회복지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직원들이나 병원 밖에 그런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끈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농담처럼 말하지만 다시 생각해봐라. <laughs> 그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쉽지 않은 길이다. 솔직히 돈도 적고요. 이 일 자체에 대한 그런 사명감이나 확신이 없다고 한다면 그냥 시작을 안 하는 게 <laughs> 맞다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으면 3년에서 5년 이상 해봐야 이게 의료사회복지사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고 또 환자 보호자분한테 어떤 의미를 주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재미가 없어서 어떡하죠? 잘릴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되고.
유,
당신을 위한 주어진 영혼을 살리는 사회복지사.
주, 영.
<laughs> 당신에게 주어진 영혼을 살린 사회복지사. 더 이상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편집하세요. 재활병원에 근무하게 되면서 뇌졸중이나 척수 손상이나 재활이 필요한 질환, 암으로 인한 재활이 필요한 것들을 처음 알게 됐지만 사실 아프고 나서 재활이 필요한 순간들은 너무 많은 것 같고 그 재활 서비스를 제공할 만한 병원은 참 없는 것 같아요. 전국적으로 보면은 그나마 서울에 있고 서울에서만 뇌졸중이나 척수손상이 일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주도, 경상도, 전라도, 대구, 대전에서까지 재활을 받기 위해 이 서울까지 올라와서 가족들도 못 보고 재활치료를 혼자 진행해야 되는 이런 재활 환경과 또 잘한다는 재활병원도 환자분들이 움직이고 운동하고 많은 공간을 필요로 하는데 너무 협소하고 건물도 낙후되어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 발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규모가 큰 물에서 놀 수 있는 사회복지를 하고 싶고요. 인원도 한 4-5명 됐으면 좋겠고 상담실, 사무실, 자원봉사자실, 프로그램실, 그리고 보조기기 전시하는 장소까지 좀 큰 물에서 좀 크게 임상사회복지를 하고 싶어서 그런 부분을 원장님한테 항상 <laughs> 말씀을 드리는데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 미래를 꿈꾸면서 현실에서 상황적으로 받쳐주진 않지만 모든 깨를 다 내어서 <laughs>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울재활병원을 많이 아껴주시는 환자분과 보호자분들 그리고 후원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진심과 눈빛과 마음을 봐주셔서 서울재활병원을 많이 사랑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